쌀 십 킬로그램 들기도 버겁다면 근육이 몰래 빠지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 병의 이름은 바로 근감소증. 오십 세 이후 매년 근육이 일에서 이 퍼센트씩 줄어들고 십 년이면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사라집니다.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만 책임지는 게 아니에요. 혈당을 조절하는 대사 창고, 면역을 돕는 내분비 공장, 뼈를 지켜주는 충격 흡수 장치 역할까지 합니다. 그렇다면 다시 근육을 되살리는 비법은 뭘까요? 첫째, 주 이에서 삼 회 근력 운동, 특히 하체 운동이 핵심. 둘째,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십일 점 이 그램 섭취. 셋째, 햇볕으로 비타민 디 충전. 넷째, 생활 속 작은 습관 계단 오르기, 티비 광고 시간에 일어나기, 장바구니 번갈아 들기. 십이 주만 꾸준히 하면 근육은 반드시 되살아납니다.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회복됩니다. 오늘부터 작은 실천 시작해보세요. 냉이맘 채널입니다.